추피 영문판 살펴보았는데요. 이렇게 게임도 할 수 있는 구성도 있고 책도 있고 무엇보다도 영어로 읽을 수 있고 세이펜으로 영어로 다 들을 수 있어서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, 한글을 아이가 직접 읽기에는 조금 힘들긴 하지만 영어를 직접 읽어볼 수도 있고 들어볼 수도 있고 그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우선은 두 가지 언어가 들어있기 때문에 양육자 입장에서는 매우 만족도가 클 것 같아요. 가격도 한글판이랑 비슷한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가격 차이도 별로 없고, 그리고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중고 사이트나 이런 데 구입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저도 새 제품을 살펴보고 싶어서 구입을 했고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. 이 게임판도 하나하나 다 사물의 단어가 읽혀져요. 그래서 한글어판도 그렇긴 하겠죠?
Button. Button.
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
Circle. Gift. Phone. Move backward. Move backward. 6, 5. Yellow. 25. Move forward.
그림은 다 나오진 않네요. 여기 게임은 그림 위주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여기는.
Racket. Balloon. Ladybug. Frame. Nest.
네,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